자기 아버지가 젊었을 적에 암에 걸렸어요. 암. 근데 이게 수술을 못할 자리였대. 약간 위험한 자리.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니 굿을 했대. 굿을 하니까 공수가 그 할머니 보살께서 자기 조상이 실린 거지. 조상이 실려서 살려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. 안녕하세요. 도연보살입니다.
선생님, 사람이 이 수명이라는 게 조상님의 힘으로 좀 더 연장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?
예? 예. 예. 이 사람의 수명이란 것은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. 단명하는 사주도 명이 없는 사주도 조상님의 힘이란 것은 자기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선업을 많이 쌓고 아니면 조상님이 그런 원력이 좋다면은 바꿔갈 수 있다고. 이건 내가 경험을 해봤잖아. 어떤 분들이 이런 것도 말기 암이 돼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다면은 말기 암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. 의학적으로 나온 건 의사가 고쳐야 됩니다. 다만 이 조상님의 힘으로 연장은 조상님도 더 높은 신이 있잖아. 명을 받아 오셔야 되지요. 닦아놓은 게 있다면은 그 순간 넘기는 것이고 원력을 받고 어떤 합의를 받아서 수명은 하늘에서 관장하는 거예요. 명부란 게 있죠. 명부. 내가 그랬잖아. 어떤 것은 꼭 대가를 치러야 된다. 무언가하고는 바꿔야 된다. 내가 선업을 많이 쌓아놔가지고 내가 쌓아놨던 공덕, 선업의 공덕하고 바꾸든지, 내가 어디에 진짜 예쁜 마음으로 크게 뭐 불사를 하든지 뭘 해가지고 그걸로 수명을 바꾸든지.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. 운 안 좋을 때 돈 나간다고. 아이고 올해 수명 네 목숨값 나갔다 생각해라 하는 말 들어보셨죠? 그 해운에는 내가 죽을 운인 거야. 그래서 돈이 액땜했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. 그 생각이 아니야. 정말 그런 게 있습니다. 돈이 대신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 대신 내가 내 수명은 잇는단 말이야. 명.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무언가하고는 대가는 치러야 된다 그랬잖아. 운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거든. 생각지 않게 사기를 당하는 것도 마찬가지고, 그죠? 그러고 와서 이제 문제는 뒤에 이제 돈 나가고 사람 나갈까 봐. 그래서 평소 기도를 많이 해놔야 되는 거거든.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제가. 이거는 지금 이제 저희 사랑사 신도님 이야기, 실제 리얼 스토리. 아버지 이야기. 참 신기한 거 많습니다. 왜 조상이 없고 조상이 어딨노? 이 케이스는 조상이 명을 받아온 케이스야. 이 케이스는. 좀 안타까운 거는 좀 더 받들었더라면, 그때 이제 기도하는 법을 좀 아셨더라면 더 오래 사셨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
조상이 공덕을 많이 닦아와가지고 명을 한번 이은 케이스가 있어요. 소위 말하면 병원에서는 기적이라는 것들이 이 세상에는 일어납니다. 그게 이제 무속이 설명 안 되는 거예요. 조상의 힘이 설명 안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. 와, 신기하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그랬잖아. 수명은 하늘에서 정해진 거라고. 그래서 돌아가실 때 되면은 아무리 해도 안 될 때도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. 하지만 또 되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. 우리 상사의 이제 우리 신도이고 저랑 가까운 신도인데 자기 아버지가 젊었을 적에 암에 걸렸어요. 암. 폐암. 그러니까 폐암도 종류가 여러 가지라더라고요. 여러 가지가 있대요. 나 폐암은 그냥 폐암 이런 줄 알았어. 근데 이게 수술을 못할 자리였대. 약간 위험한 자리. 칼을 대고 못 들어가는 그 3기였다든가. 그때. 1기, 2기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 방법이 없는 거야. 그래서 그때 서울에 큰 병원, 아산병원이었나? 삼성인지 아산이 두 개 중에 한 군데야. 서울에 갔었대요. 그래서 안 돼가지고. 가가지고 이제 항암을 시작했는데 항암을 딱 한 번 하시더니 항암 정말 힘들거든요. 저희 엄마도 이제 혈액암에 돌아가셨는데 제가 그 과정을 알기 때문에 항암하다 죽느냐 그냥 죽느냐 똑같은데 그 고통이 어떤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너무 아버지가 항암을 하면서 너무너무 처음에 한 번 했는데 너무너무 고생을 하셨는 거예요. 그때 이제 엄마가 잘 아시던 어떤 노보살님이 계셨대. 할머니 보살님. 답답하니까 쫓아간 거예요. 자기 엄마가. 그때 아버지도 너무 젊었고 40대? 아마 그쯤 됐을 거야. 너무 젊었고 하니까 자기 엄마가 놀래가지고 이제 원래 이제 막 이렇게 무속인 집에 다니고 어머니께서 조상을 빌고 하던 분 아니거든. <laughs> 갔어. 그냥 너무 답답하니 굿을 했대. 굿을 하니까 공수가 그 할머니 보살께서 이제 자기 조상이 실린 거지. 조상이 실려서 살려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. 그래서 무당은 불안하거든요. 우리도 그런 거 할 때 분명히 설명을 드리거든. 우리가 이거 산신제고 굿이고 뭘 할 적에는 우리가 고칠 수 있는 병이 아니고 좋은 의사를 만나야 된다. 1번. 그리고 이 침발 받고 혈발 받으라고 약발 받으라고. 조상이 약줄 받아오셔야 내가 약발이 받지. 어떤 분들은 아무것도 아닌 건데 칼끝에 부정이 타가지고 살짝 암 건드렸는데 온몸에 퍼져버린 사람도 있어요. 그래 죽을 암이 아닌데 병원에서 아 이거 별거 아닌데 이거 꼭다리 하나 떼면 끝입니다 해도 조기에 발견했는데도 딱 수술하고 나서 확 번져버리는 케이스도 있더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살려준다 이야기를 하더래. 엄마가 이제 가서 구슬을 한 거야. 아버지는 항암하는데 너무 괴로워 못하겠고 막 이제 아버지가 다 죽어가는 게 아버지가 항암하면 다 죽어가거든. 그런데 이제 아버지 꿈에 굿을 하고 나서 어떤 할머니가 의사 가운을 딱 입고 오셨더래요. 그 누구겠어, 그 할머니가. 아버지한테는 바로 직계조상이지.
도술 받아서 오는 사만세존 할매라. 할매가 의사가 약주를 받아 오셨다는 거잖아. 오더만 주사기를 들고 왔더란다. 그 아버지한테 꾹 주사를 한 대 놔주더라 하네 꿈에. 그래 이제 깼대. 기분이 안 나쁘더래 아버지가. 그래 아버지가 안 나쁘고 아버지가 그랬대. 아, 난 항암하면 도저히 못하겠다. 항암을 안 할란다. 포기를 해버린 거야. 왜? 수술은 아예 안 되는 위험한 자리고 이미 죽는 거 나 그냥 죽을란다. 항암하다 고통받고 죽느니 나 안 할란다 하고 이제 병원 나오신 거야. 이제 자가치료를 이제 민간치료 하겠다. 그냥 좋은 거 암에 좋은 약 뭐 약초 먹고 이런 거 있잖아. 하겠다고. 그냥 엄마는 이제 답답해서 굿을 했는데 굿에서는 살려준다 그랬죠, 조상이. 굿을 하고 자기 꿈에 어떤 할머니가 의사 가운을 입고 주사기를 갖고 와 자기가 주사를 하는데 꾹 주고 가더라 안 가나. 근데 그 꿈을 꾸고 나서 갑자기 자기 생각이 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래. 몸이 살살 힘이 나는 게 막 오막이 다 먹고 싶더래, 그게. 암 환자 잘 먹으면 살거든요. 근데 항암을 아예 포기를 하고 이미 죽는 것만 이미 입맛 땡기니까 먹고 싶은 거 다 먹자 싶어가지고 아버지가 오만 거 다 드신 거야 다. 근데 어느 자꾸 자꾸 몸이 회복되더래. 자꾸 자꾸. 그러고 나서 아버지가 어느 이제 몸이 이제 살이 얼굴빛이 막 뽀얗게 올라오고 아버지가 이제 체력이 올라오고 멀쩡한 거야. 그 병원을 갔대. 가니까 암이 하나도 없어져 버렸더라. 폐, 여기 또 종양이 그 3기인가 4기 넘어갈 때 그쯤이었다 하던가 그랬는데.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때부터 막 자기는 그 생각에서 먹은 거잖아. 이미 죽는 거. 입맛이 또 없었으면 죽었겠지 모르겠지만 주사를 한 대 꿈에서 할머니한테 맞고 나니까 막 입맛이 그래 있고 막 좋은 거나 실컷 먹고 죽자 싶어가지고 <laughs> 그랬는데 아버지가 그리고 잘 사셨어요. 그러고 나서 10년 후에 정확하게 10년 후에 또 몸이 아픈 거야. 또 몸이 이상하더래. 그래가지고 병원을 갔더니 다른데 암이 생긴 거야. 폐에 암이 생긴 게 아니고 담낭에 암이 생긴 거야. 그래서 그때 엄마가 또 답답해가지고 그 할머니 또 찾아간 거야. 10년 만에 찾아간 거야. 10년 만에. 10년 만에 답답하게 또 찾아간 거야. 그때 살았다 싶어. 그러니까 그때 구술하니까 안 된다. 이번엔 못 살린다. 죽는다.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. 그리고 돌아가셨어요. 10년 후에. 그때도 좀 젊은 나이에요. 그래서 조상이 왜 없냐고 내가 물어보잖아. 그 케이스는 조상이 명을 준 거죠.
받아온 거지. 할매가 의사 가운을 입고 와가지고 주사를 한번 푹 찌르고 나서 암덩어리가 없어져 버렸으니까. 그러고 나서 아쉬운 거는 조금 그때 조상을 좀 더 알고 기도도 좀 하시고 조상을 꾸준하게 지극히 받드시고 했더라면 다시 10년보다 좀 더 이 좋은 세상에 살지 않았겠나. 두 번째 구타로 가니까 못 산다 그랬잖아. 늦었다고 이미. 너 왜 이제 왔냐고 그랬잖아. 담낭암에. 그래도 암 환자는 암 환자인데 이제 그 신도는 그래 얘기하더라. 아이고 영감쟁이 어? 아무리 입맛이 돌아도 그렇지 봐. 민물회고 뭐고 간에 막 닥치대로 잡쌌다 크네. 그 담낭암은 이제 민물회 <laughs> 디스토마에서 오거든. 알까가지고. <laughs> 그러니까 뭐 그 날것은 좀 피해야 될까 아이가. 그래도 자기 암을 알았었는데 그 영감쟁이가 막 개한타고 막 내가 암도 이긴 낸데 뭐 그 딱 그까짓 거 그러더만은 <laughs> 어떻게 보면 원인은 대부분 담낭암은 그런 식으로 오거든. 민물회 같은 데서 먹고 알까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명을 못 받았죠. 그래서 조상이 명을 받아오는 거지. 좋은 의사도 만나고 약발도 주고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케이스가 참 많으면 좋겠는데 또 전혀 손을 쓸 수 없는 케이스도 있습니다. 100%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기적 같은 일도 있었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